오빠 이제 온다고 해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. 과연 승용 씨는 알아볼까요? 오빠 지금 오고 있어요. <gasps> 오빠, 나 뭐 달라진 거 없어?
쌌네?
아니, 봐봐.
더 이뻐졌나?
진짜?
어, 뭔데?
진짜?
<clears throat> 앞머리?
아니, 잘 봐봐.
가방 바꿨는데?
아니, 그런 거 말고. 그냥 딱 보이는데?
키 컸나? 머리?
응, 머리.
머리 뭐?
찍었지?
응.
머리 뭐 바뀌었게?
앞머리? 맞아?
나 염색했잖아.
언제 했대?
어제.
어, 언제?
어제 거짓말 치고.
왜 거짓말했어?
어, 진짜 못 알아보네?
<laughs> 아이고.
어두워졌는데, 완전?
어, 맞아.
진짜? 맞아? 확실해?
<laughs>
어, 진짜 못 알아보네?
이거 뭐야?